장어 둥글하고.
네.
요거 하나 찍고, 친구 올 때 나중에 하나 찍고, 구이.
네. 지금 장어구이 나오고 동해 장어구이.
예.
장어구이는 구울 때 항상 껍질이 밑에 닿이도록 구워야 됩니다. 이거 모르고 그냥 거꾸로 굽는 사람이 아주 극소수 있는데 큰일 납니다. 이렇게 항상 등이
모든 장어는 등부터. 모든 장어는 등부터야.
그렇습니다.
민물이든 바다든 하든.
자, 그렇죠. 근데 여행 박사는 이거 알고 있죠? 굽는 방법까지. 다 이걸.
그러니까 박사지.
자, 꼬리까지 딱 나와가지고 오늘 우리 초중 동창들 아주 소수 정예로 이렇게 속삭하게 모였습니다. 자, 우리 조대현 교수. 예.
어유, 고맙습니다.
예. 네, 조대현 교수. 저 울산에 있다가 거제로 왔습니다. 거제로 온 이유가 이제 좀 더 얼굴을 알려가지고 크게 또 우리 시민을 위해서 봉사할 인물로서 또 크게 일해줄 것을 믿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네. 바로 저 외도 가는 배가 보이는 장승포 유람선 선착장이 바로 앞에 딱 있습니다.
선착장 앞에. 선착장 바로 앞에.
장승포항이 오늘 좀 비가 온 날씨이지만 그래도 운치가 있네, 나름대로. 오늘 우리 중고등학교 동창 친구들이랑 이렇게 동해 해물탕에서 장어 먹습니다. 왜 해물탕인데 장어 먹느냐? 이 집에 해물탕도 잘하지만 장어를 굉장히 잘합니다. 싱싱한 장어를. 이 장승포가 장어로 유명합니다. 원래부터 옛날부터. 전진기지이기도 합니다. 옛부터. 그래서 장어 한번 제대로 한번 먹겠습니다. 맛이 살아있네, 살아있어. 예. 장어는
멋지다, 멋지다.
뭐 말할 필요가 없죠. 뭐가 어디에 좋은지.
서대민 아닙니까?
예.
서대민아.
예, 그런 거, 뭐, 예.
예. 서대민아.
자, 와.
미나, 미나.
오늘 비가 오는 와중이지만 장어를 딱 먹으니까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친구들도 보고, 아, 이거는 뼈입니까?
예.
예, 장어 뼈를 이렇게 튀겨줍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아, 과자입니다, 과자.
아주, 칼슘, 예, 칼슘.
칼슘, 칼슘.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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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아, 야, 칼슘.
이렇게, 요걸 하나 만드세요. 네. 만드는 방법도 좀 찍어주시고. 네.
아,
언제까지 들고 있었노?
요걸 딱 넣고, 이게 뭡니까?
10초
생강이죠, 생강.
생강.
네, 생강. 자, 이래서 이제 초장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예.
초장, 초장 플리즈.
초장.
예.
좀 쏘아드릴게요.
네, 어우, 잘하고 있습니다.
예.
이래서 조금 깻잎을 좀 더 추가를 해서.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취향대로 조금 장어가 기름지기 때문에 그것을 딱 잡는 데는 이 야채가 들어가야 됩니다. 야채. 와.
맛있네. 아주 좋아.
왼쪽에는 바다가 보이고 멋진 아름다운 장승포항이 보이고. 야, 우리 촬영 감독 너무 잘한다. 저 one hand play가 진짜 고수행 못하는데 어디 한 손으로 저렇게.
One hand play.
야, 야, 예.
아, one hand play 나왔어요.
한번 더. 자, 오, 또 우리 친구 왔습니다. 우리 명주 친구. 네. 여기까지만. 네, 친구 왔습니다, 친구. 야, 자, 장어를 갖다가 이렇게, 자, 장어를 이렇게.
장어 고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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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개운하게 하려면, 예, 와, 제대로 이게, 제대로 먹는 사람이 이렇게 먹습니다.
예. 깔끔하게. 여기서 조금 더 개운하게 하려면 맺젓을 한 발. 예.
이야, 잘 먹습니다. 우리 저기서 엄청 잘 먹네.
이게 동물아 다 먹어버려.
아, 예, 꼬리, 꼬리, 꼬리.
4kg 빠지십니다. 몰래, 와. 4kg 빠지.
자, 옆에서 시끄러워도 저는 먹겠습니다.
잡히죠.
예.
야, 유튜브.
예. 동해 해물탕 사장님이십니다.
먹고 좀 깼겠는데, 우리 회장님은.
사장님. 자.
어?
뭐 지금 또 물어 가는 거지.
자.
하다가 돌아왔는데 전화하고 대리 불러가 기다림 서로.
와, 이 옆에보다 장어가 더 큽니다.
와.
사이즈 훨씬 커 이거는.
전부 통화 한번 하고.
예, 장어. 와, 장어가 좀, 장어 훨씬 크네.
아니, 떼식기.
대식
예.
떼식기. 아니,
해장.
이야.
이 코로나 시국에 그래, 2차, 3차를 댕기.
예. 장어 전골 드디어 나왔습니다. 장어 구이를 먹고 난 뒤에, 자, 우리 고등학교 동창 친구들 오늘 소규모로 정예 멤버들만 모여가지고 먹습니다. 네, 사람 안 되는 못된 것들만 모였다고 그러는데 <laughs> 못된 것들만 모여가지고 이렇게 장어 전골. 자, 장어 전골도 눈이 많이 나가죠?
제일 많이 나가 이게.
아, 장어 전골. 그래.
점심 때 이게
점심 때
점심 메뉴
제일 맛있다.
가볍게 먹을 수 있는.
내가 먹은 중에 제일 맛있다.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예, 우리 친구가 먹어본 것 중에 최고 맛있다고. 이야.
아, 중골 욕 던지고 없다 한 번도 없다 아직까지. 걱정하지.
아, 나는 해물전골인 줄.
예.
응?
누나, 우리 저 상무님 나중에 결제하실 때 이거 좀 넉넉하게 좀 받아놓으세요.
응? 오케이, 바이.
아, 결제.
야, 점심.
자, 와, 오늘 우리 술상무 친구, 못된 친구가, 예, 예, 예.
예, 결제를 해준답니다.
그래.
예.
오늘 사람이
예. 그거는 이제 뭐 삭제를 해야 돼요. 자, 보글보글 끓고 있는 장어 전골. 동해 해물탕에서 제일 많이 나간다는 메뉴 중에 하나랍니다. 저도 이 블로그 포스팅을 보니까 장어 전골을 많이 주문하고 이렇게 즐기고 맛이 또 있다고 합니다. 예, 장어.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다. 좀 있어가지고.
예, 예.
빨간 거는 뭐 진짜 맛있네.
아, 진짜 맛있다고 그러네요. 아니, 뭐 거의 익지도 않았는데 맛있으면.
초장 좀 많이 먹어. 빨간데. 아, 국물 좋다 진짜.
맛있으면, 와,
실시간 뭐 한단다.
느낌. 예. 아, 곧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딱.
요 동해 장어라고 세관 옆에 있습니다. 예. 예, 예.